자, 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여유 되는 시간에는 게임 구매해서 돌려봐야죠. 현재 에픽스토어와 유비소프트는 각자의 세일을 진행 중이고요. 추석 세일이라는 타이틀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 사이트는 두 군데 있습니다. 사실 세 군데이지만 굵직한 곳 두 군데만 보죠. 바로 그린맨 게이밍과 다이렉트 게임즈인데요. 둘 다 굉장히 좋은 가격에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스팀에서는 추석 세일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녹색인간 오락실과 함께 스팀 주말 세일을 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는 어떤 게임들을 판매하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녹색인간 오락실입니다. 추석 할인을 진행 중인데 마치 전설의 레전드 같은 추석 할인 세일이라고 할인과 세일을 둘 다 적어놨어요. 뭐 어쨌든 사이트를 한글로 번역해서 계속 신경 써주는 거는 고맙죠. 다만 번역하느라 깜빡했는지 막상 사이트로 들어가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메인에서 여기 더보기를 바로 누르면은 만료되어 있는 프로모션이라고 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추석 할인으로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위에 핫딜을 누르시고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그린맨 게이밍 추석 할인 세일이라고 여기 보라색으로 이쁜 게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추석 할인 페이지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은 28일까지 10일 동안 진행하고요. 생각보다 할인 품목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린맨 게이밍은 수시로 게임 라인업을 바꾸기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만약에 업데이트 되는 게 있다면은 그때 가서 좋은 게 나오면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먼저 주목할 만한 게임들이 뭐가 있는지부터 보시죠. 제가 요즘 데스루프 무새이긴 한데 또 스루프 얘기 좀 하겠습니다. 이 게임 제가 리뷰 영상을 올렸었죠, 얼마 전에. 근데 제가 굉장히 몰입해서 재밌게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할인하는 기념으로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리뷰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제가 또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리뷰 영상에도 진짜로 자세하게 털었거든요. 데스루프는 그린맨 게이밍이 가장 저렴합니다. 저희가 아직 출시 전에 처음 봤을 때는 22% 할인이었고 그 뒤에는 많이 팔렸는지 18% 할인으로 내려왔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다시 20% 할인으로 조금 올랐습니다. 뭐 고만고만하지만 의외로 차이가 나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22%대 살려고 하다가 제가 까먹고 저는 18%대 구매를 했거든요. 별것도 아닌데 열받습니다, 이러면. 어쨌든 신작 게임 데스루프를 20% 할인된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 뭐 여기가 제일 싸더라고요. 저는 10점 만점을 줬던 게임입니다. 그리고 신작 게임 하니까 제가 두 눈으로 의심한 게임이 있는데 스토커2 이거 25% 할인이 맞습니까? 얼마 전에도 제가 20% 할인할 때 어차피 살 거라면은 지금 구매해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나오지도 않은 게임인데 25% 가격은 진짜 좋네요. 2022년 4월로 출시가 밀리기는 했지만 만약 스토커2를 꼭 플레이하실 분들이라면은 구매를 강추드리는 가격입니다. 신작 게임들은 여기까지 보고 본 게임들로 들어갑시다. 굉장히 좋은 가격에 나온 첫 번째 게임부터 보시죠. 고대 그리스 시대로 들어가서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전쟁에도 참여하고 우리가 흔히 들어왔던 메두사 누나나 사이클롭스 형들 같은 그리스의 신화 속 괴물들과도 싸우고 소크라테스와의 랩 배틀에서 말빨에 발릴 수도 있는 게임, 바로 Assassin's Creed Odyssey Gold Edition입니다. 그린맨 게이밍에서 79% 할인해서 22,825원에 판매 중이에요. 모든 DLC가 포함되어 있는 골드 에디션에 훌륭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유비소프트에서도 할인 중입니다만은 5,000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린맨 게이밍이 굉장히 좋은 가격에 나왔네요. 그래서 2만원 조금 넘는 가격에 무려 100시간 가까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자랑하는 게임이고, 컨텐츠가 너무 방대해서 솔직히 저한테는 좀 과했습니다. 너무 많았어요, 저한테는. 오히려 컨텐츠가 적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할 게 너무 많아서 지치는 게임이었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여러분들이 풀로 돌려도 절대 못 깰 거예요. 이 게임은 유비소프트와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가 아직 건재하다는 걸 제대로 보여준 게임이고요. 히트작이 안 나오면서 전전긍긍하던 유비였지만 아직 나 유황숙이다, 죽지 않았다, 이런 걸 보여준 게임이지 않나. 고대 그리스를 배경으로 한 아름다운 그래픽의 오픈 월드 게임으로, 유비 그래픽은 우리가 까기가 힘들잖아요. 이 어크 오디세이는 그리스의 배경을 완벽하게 재해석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아름다운 신전이나 거대한 조각상, 드넓은 바다와 높은 산 등 볼거리도 풍부하고요. 맵이 진짜 더럽게 넓기 때문에 이동하려다 보면은 토 나올 정도로 넓습니다. 넓어도 너무 넓어요. 가끔 집에만 있어서 답답할 때 이 게임을 하면은 속이 뻥 뚫리기도 합니다. 그만큼 배경은 시원시원한 맛이 있다. 그래서 이런 훌륭한 배경에서 진행하는 액션 RPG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맛이 있는 게임이고 아이템을 파밍하는 재미 역시 있는 게임이에요. 심지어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이렇게 RPG화 시킨 면이 사람들의 호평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요, 파크라이 6가 이런 RPG화 되어서 나올 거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만큼 재밌고 검증된 시스템이라는 얘기죠. 단점은 제가 유비소프트의 오픈 월드 게임 얘기할 때마다 아, 너무 공허한 오픈 월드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많이 해왔는데 이제 말을 바꾸겠습니다. 오픈 월드 게임을 제대로 만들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야숨이나 베데스다의 오픈 월드 같은 게임들을 다른 게임들에게 기대하는 게 약간 욕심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생각이 이렇게 막 바뀌더라고요. 요즘 좋은 게임들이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보는 눈이 좀 낮아지더라고요, 점점. 그러니까 캐주얼한 오픈 월드라고 좀 좋게 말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단점은 단점이죠. 깊이가 있다기보다는 반복적인 컨텐츠로 메꾼 오픈 월드다. 그렇기 때문에 캐주얼한 오픈 월드라고 부르겠습니다. 어쨌든 안 해보신 분들께는 강추드리는 게임이에요. 저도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 초반 20시간 정도는 여러분이 정신없이 빠져가지고 플레이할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은 그 20시간을 했어도 아직 3분의 1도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만큼 토 나올 정도로 할 게 많은 컨텐츠. 그렇기 때문에 단점은 후반으로 넘어가다 보면은 아, 이거를 나한테 계속 시키네, 이거 또 하라고, 이런 느낌이 좀 들 정도로 반복적인 컨텐츠는 문제가 있는 게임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게임은 스팀이 아니라 유비소프트 커넥트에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이외에도 이번 추석 세일 좋은 가격에 나온 게임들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쫙 모아서 같이 한번 봅시다. 이제 스팀으로 넘어가죠.
2021년 초 갑작스럽게 등장한 인디게임이 스팀 유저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오픈 월드 생존 크래프팅에 멀티까지 되는 게임, 무려 23만 개의 스팀 평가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게임, 그치만 용량은 1기가도 안 되는 게임, 무려 젤다 야숨에 비교되었던 게임 Valheim이 9월 21일까지 20% 할인해서 16,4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저도 플레이를 해서 리뷰를 남겼던 게임이고요. 같이 하던 친구랑 우리 정식 출시하면은 다시 해보자 했는데 아직 앞서 해보기입니다. 그렇지만 소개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오랜만에 다시 플레이해보고 싶은 마음이 막 드네요. 이 게임은 바이킹 문화를 배경으로 맨 땅에서 돌 줍고 나무 캐고 광석을 모아서 발전시켜서 나아가는 생존 크래프팅 게임입니다. 뭐 평범해 보이죠, 여기까진. 근데 디테일이 어마무시한 게임이에요. Valheim에서 유명한 디테일은 이거죠. 나무로 나무 캐기. 뭔 말이냐, 나무를 도끼질하면 우리가 나무가 쓰러질 거 아니에요. 그때 밑에서 쳐맞은 나무들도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나무가 캐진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리뷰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깜짝 놀라가지고 이거를 우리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나무를 캐고 이 나무 몸뚱아리를 밑으로 굴리면은 밑에 있던 나무들이 다 부서져서 나무를 거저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바로 실천을 해봤거든요. 제가 또 잔머리 굴린 거는 바로바로 실천을 합니다. 근데 됩니다. 그러니까 Valheim의 장점은 혹시 이렇게 해도 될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이 시도를 해보면은 가능한 게 굉장히 많은 게임이에요. 그만큼 자유도와 디테일이 살아있는 게임이고요. 이는 젤다 야숨의 가장 큰 장점과도 부합하는 거죠. 물론 야숨과 비교당해서 살아남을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심지어 얘는 인디게임인데 정면 승부에서 살아남지는 못하지만 뭐 인디게임에다가 앞서 해보기에다가 저예산에다가 이런 보정을 조금 해주면은 그래도 야숨 같은 장점이 있는 게임이다, 그런 수준까지는 올라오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전투도 재밌어요. 좋은 장비를 갖춰 입고 좋은 보너스가 있는 음식을 냠냠 먹고 고블린하고도 싸우고 트롤하고도 싸우고 던전 들어가서 스켈레톤하고도 싸우고 다 재밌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이고 재밌는 건 첫 보스전을 하시면 아마 여러분이 깜짝 놀랄 거예요. 웬 사슴이 하나 튀어나와가지고 드래곤볼 마냥 에네르기파를 막 날려대는데 갑자기 이런 보스전을 겪어서 깜짝 놀랐었습니다. 물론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전혀 예상치 못했던 임팩트라서 큰 충격이었고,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갈수록 어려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 10시간 했나? 20시간은 좀 안 했나? 그 정도 했었는데 뒤로 갈수록 난이도도 있다고 하니까 추석 연휴 때 친구들과 함께 구매해서 플레이하면 좋은 게임이지 않을까. 이 정도 가격이면 굉장히 훌륭한 게임입니다. 자, 이제 이번 연휴 주목할 만한 세일하는 게임들의 라인업은 뒤에 쭉 나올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이렉트 게임즈의 할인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언제 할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가족들을 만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뭐 최대한 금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
You're gonna need a gun. Don't worry, it's unloaded. It's unloaded now. Combine chatter's really picking up. They know you're coming. You need to get out of here, now.
Spot from the shoreline. Ground your ship and blow your horn to lead your raiding crew into battle.